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영식입니다. 오늘 굉장히 경건한 마음으로 왔습니다. 참회하는 마음이기도 하고 반성하는 마음으로 오늘은 임할까 합니다. 왜 이렇게 처음부터 진지 모드냐? 뭐 제가 방송국놈들 컨텐츠 하면서 저희 와이프한테도 그렇고 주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남 지적이나 뭐 있는 그대로 사실 그대로 아무튼 비판하는 건 좋은데 뭐 네 자신도 그렇게 완벽한 건 아니지 않느냐, 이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너무 맞는 말씀이라서요. 저도 한번 그 라이브 방송 도중에 제가 한번 익히 밝힌 적이 있습니다만 제가 한번 반성하는 시간을 충분히 가질 필요는 있겠다. 제가 뭐 방송국 다니면서 그렇게 완벽한 사람도 아니었고 나라고 잘못한 게 없었겠느냐, 이제 이런 차원에서 오늘 마련한 것이고, 제 개인의 반성이기도 합니다만 지금 남아 계신 분들 중에 특히 방송국에서 중간 역할, 허리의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허리도 아니고 어깨나 머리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꼭 한 번쯤은 저의 이런 반성과 참회를 들어주시고 같은 실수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이 영상을 올려봅니다. 제가 처음에 방송놈들 찍으면서 앞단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방송국이나 언론사라는 곳이 사실 관종들의 집합소다. 일반 회사와 비교해 봤을 때 관심을 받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사실 많이 오기도 하고, 뭐 물론 그 관심 이전에 어떤 명예, 그리고 공익의 가치, 시민들과 국민들을 위해서 실제 저널리즘을 수행하고 싶다. 그 수행자의 역할을 꿈을 꾸면서 원대한 가치를 가지고 취업, 취직을 해서 언론사 취보에 성공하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저도 봐요. 저도 예전에 그런 꿈을 꿨었고, 하지만 오랜 기간 일을 하면서 이직도 많이 하고 언론사나 방송사들의 민낯을 많이 봤기 때문에 지금은 사실 그런 마음보다는 제 주장을 통해서 세상을 조금 더 나아지게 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뭐 거기에는 영향력이라는 것도 수반이 되겠습니다만, 그간 뭐 저의 영향력이라는 건 미미했고 언론사에서 그냥 주어진 거를 잘 소화해내는 그런 역할들을 주로 했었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달라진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뭐 비제도권 언론인으로서, 비제도권 평론가로서 뭐 저의 이런 한마디가 큰 반향을 불러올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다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면서 나는 저런 실수를 하면 안 되겠다. 즉 자기 고백, 박영식의 고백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런 실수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차원에서 만드는 영상입니다. 그래서인데요. 저는 참 제가 잘난 맛에 살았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렇지 않았어요. 근데 아나운서 생활, 앵커 생활, 사실은 앵커 겸 기자 이렇게 비슷하게 처음에는 시작을 했는데요. 비슷하게라는 표현을 왜 쓸 수밖에 없냐면 방송을 시작했던 곳은 아주 작은 성남에 있는 지역 방송사였기 때문이에요. 그때는 좋은 기억도 많고 추억도 많지만 그래도 작은 회사여서 비합리적인 것도 참 많았던 것 같지만 어찌됐든 그 시절에 제가 출발하면서 배우는 자세로 겸손하게 일관해 왔었다면 회사를 거치면서 너무 정답이 딱 떨어지는 문제에 대해서 자꾸 오답을 저한테 요구하는 그런 선배들도 많고 언론사가 많다 보니까 제가 너무 반골 기질이 강해서 되바라지고 반항기가 심했다고 저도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 때문에 상처를 받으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보고요. 상처를 받으신 분들은 대개 저보다 선배들인 경우가 사실 많을 텐데 제 나름대로 좀 감안을 해보자면, 물론 제가 착각하는 걸 수도 있어요. 저로 인해서 상처를 받은 후배들이나 동기들이 있다면 제가 진심으로 이 자리를 빌어 사과의 말씀을 진짜 드리고 싶습니다. 뭐 물론 실제 뭘 알고 사과하는 것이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일일이 다 기억나진 않아요. 다만 그렇게 어떠한 인간으로부터 증오심을 불러일으킬 만한, 적개심을 불러일으킬 만한 잘못은 절대 한 적은 없고요. 다만 저도 어떤 걸 당하면 작용이 있다면 또 반작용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제가 반작용으로 상처 아닌 상처를 드린 적이 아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너무 제 잘난 맛에 어느 순간 딱 도달한 지점이 있어요. 내가 조금 잘하는 것 같다. 내가 남들보다 조금 두각을 드러내는 것 같다. 내가 좀 남들보다 인정을 받았던 것 같다. 라는 상황이 되면 건방져졌던 것도 사실이고요. 건방져졌던 시기에는 그렇게 일을 뭔가 소명의식을 갖고 최선을 다하지는 못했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타성에 젖어서 정작 나는 남들을 욕하고 비판하지만 결국에는 누군가를 닮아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발전이 안 되고 머물러 있던 순간들이 많았죠. 다만 좀 다행인 것은 제가 항상 그렇게 비판의 강도가 높아지고 누군가를 비판하고, 제가 얘기하는 누군가는 대부분 회사의 권력자들이거나 회사를 대상으로 한 비합리적인 요구들을 걷어내기 위한 저의 주장이 강해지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그 주장 자체는 굉장히 옳았던 것 같은데요. 형식이나 형태 이런 것들이 급진적인 인물, 강성으로 분류되는 인사 이렇게 아마 파악이 됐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좀 다행이었던 게 그럴 만한 뾰족뾰족한 시기에 항상 회사를 박차고 나가거나 박차고 나갈 만한 명분을 제 스스로 찾았던 것 같아요. 회사에게 늘 요구했던 것 같아요. 나 여기가 마지노선인데 이거 안 받아주면 나 나갈 거야. 니네들이랑 더 이상 같이 일 못해.
라고 얘기해놓고 나서 아주 짧은 기간 동안 백수가 되거나 바로 이직을 해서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면서 헤어진 사람을 또 다른 사랑으로 이제 잊어버리듯이 그런 식으로 이별을 고하고 사랑하고 이별을 고하고 사랑하고 이제는 모든 방송사와 고용관계라는 측면에서는 이별을 하고 보따리 장수로 이렇게 생활하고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그나마 뭐 오랜 기간 다녔던 회사에서도 딱 단절을 시키고 내가 이 회사를 나갈 만한 명분을 찾고 그 다음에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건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썼던 책 중에 있는 자리 흐트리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있는 자리를 내가 버리지 않으면, 익숙해진 자리를 흐트러 놓지 않으면 내 자신에게 찾아올 만한 그런 드라마틱한 반전은 오지 않는다. 이제 그런 책인데요. 그 책에 감명받아서 그랬던 것이 아니라 제 스스로 늘 그렇게 나에게 조금은 가학적일진 모르겠지만 힘듦을, 고립을 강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누가 나한테 어떤 얘기를 해도 나도 여기 정말 남고 싶은데 더 이상은 못 다니겠다. 나도 계속 누군가를 비판하고 욕하고 하는 게 너무 추해진다. 이런 생각을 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타성에 젖을 만한 환경은 엄밀히 얘기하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오랜 기간 십몇 년 동안, 20년 동안 회사를 근속하시는 분들께 오해는 하지 말아주세요. 그분들이 타성에 젖고 게으르고 뭐 기득권이어서 노력도 안 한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게 아니라 그런 분들도 뭐 물론 있습니다만, 저는 적응이 나름 좀 빠르고 적응하다 보면 문제점이 보이고 그 문제점을 개선해주지 않으면 늘 그게 신경 쓰이고 그거를 비판하는데도 다 타협하고 나아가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뭔가 관성에 젖어 있는 식구들이 싫었어요. 그래서 동료, 식구, 뭐 선후배 이런 사람들이 나와 같은 생각을 하지 않는 게 섭섭해서 되게 뾰족거렸던 시기가 아마 많았을 겁니다. 그래서 술자리에 가든 뭐 밥을 먹든 어떤 회식 자리에 가든 항상 우리끼리 편하게 얘기하는 순간이 되면 저는 막 그렇게 골몰했던 것 같아요. 이 회사가 얼마나 젖같은지, 저 인간이 얼마나 젖같은지 이런 거에만 골몰하다 보니까 이제 더 이상 이 고리를 끊어야 된다. 그만하자. 내가 추해진다. 이럴 게 아니라 그냥 나가서 새롭게 시작하자가 된 것 같습니다. 오히려 잘 했다고 보고요. 물론 자의 반, 타의 반인 게 훨씬 더 많죠. 언론사 스스로 변할 거는 더 많이 있다고 봅니다. 이제 이거는 그냥 전제라고 해두고요. 아무튼 제가 뭐 잘난 맛에 살다 보니까 그렇게 건방졌던 시기가 있었고, 타성에 젖을만 하면 회사를 때려치고 나와서 그래도 조금 사람이 겸손한 맛은 유지했다라고 자부를 하는 편입니다. 이거는 뭐 너무 건방지게 들으실 것 같으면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러다 보니까 속으로 사람들을 무시한 적이 좀 있어요. 근데 그 무시하는 대상은 정해져 있습니다. 어떤 대상이냐면 저를 먼저 무시했거나 주변을 돌아봤을 때 지가 자기보다 좀 더 사회적으로 위치가 낮다고 보이는 사람한테 함부로 하는 사람은 제가 철저하게 무시했고요. 철저하게 어느 자리에 가서든 그 사람 욕을 많이 했습니다. 진짜 개무시했어요. 인간 이하로 봤어요. 아주 그냥 인간 말종 취급을 했고요. 개도 사실 아깝죠. 뭐 요즘 유행하는 한국에 또 들어온 빈대만도 벼룩만도 못한 존재로 취급을 했습니다. 제 나름의 그 어떤 카타르시스를 느낀 적도 있어요. 왜냐하면 남들은 그렇게 행동하지 않아도 내가 그 사람한테 굉장히 함부로 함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상처받길 바랬어요. 근데 그 사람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너무 많은 상처를 주니까 나라도 이렇게 해야 되겠다. 왜냐하면 내가 걔보단 잘났으니까, 남들한테 함부로 하는 그 새끼보다는 내가 훨씬 잘났으니까 그 함부로 행동하는 그런 꼬라지를 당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내가 위로가 돼주고 내가 힘이 돼주고 내가 이 사람을 예를 들면 단죄하겠어 라는 식으로, 단죄할 능력도 없었지만 어찌됐든 굉장히 많이 비판하고 비난하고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었어요. 어느 자리에 가서든 정말 나쁜 새끼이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하고 여기저기 소문도 다 내고 다녔어요. 왜냐면 개 쓰레기였으니까. 내가 지금 욕하는 대상은 지금도 쓰레기일 거예요. 변함이 없을 겁니다. 한 번 쓰레기는 바뀌지 않거든요. 근데 그때의 시절에는 제가 그렇게 좀 나름의 명분이라면 명분이랄까? 이것도 뭐 핑계일 수 있는데요. 남들을 괴롭히는 사람을 나라도 내가 그 사람을 대신 괴롭혀주겠어, 이제 이런 마음이 좀 있어서 사회적으로 인정도 못 받는 주제에 뭐 주변 사람들한테 함부로 하고 후배들한테 함부로 하면 나라도 이 사람을 좀 골탕 먹여 보려고 한다던가 그런 얕은 수들을 썼었죠. 근데 그게 나한테 내 정신 건강에 좋았느냐? 또 그렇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 다만 남들에게 일정 부분 그렇게 괴롭힘을 당하고 모멸감을 느꼈던 후배들을 위해서 나의 어떤 행동이 대부분 이제 선배들이나 관리자들이었겠죠. 그런 사람들한테 함부로 하는 행동이 잠깐이나마 좀 후련함을 줬다면 해왔던 것 같아요. 근데 똥오줌 구분 못하던 것처럼 보여질 수도 있었겠네요. 왜냐면 내가 그럴 만한 힘이 안 되는데 나 혼자 아무리 그런 뭔가 이상적인 것들을 추구하고 누군가를 처단하고 단죄할 것처럼 행동하는 것이 과연 진짜 그들을 위한 거였을까? 회사를 위한 것이었을까? 괴롭힘을 당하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었을까? 아니야. 뭔가 정의로운 척 해보이려고 했던 나의 의협심, 드러내 보이고 싶었던 그런 의협심, showing이죠. 코스프레죠.
멋진 선배 코스프레라고 정도 해둘게요. 근데 그런 것도 다 부질없고 실제 내가 후배를 위해주는 마음이 어느 정도였었던가, 주변에 있는 뭐 AD 작가, FD, 뭐 감독님들 이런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지 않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나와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지 않게 만들기 위해서 나는 진짜 어떤 진정성을 가졌었는가 한번 생각해 보기도 해요. 마음과 행동이 일치한다면 참 다행이겠지만 마음은 그리 크지 않은데 행동을 과하게 과장돼 보임으로써 내가 그렇게 비춰지게끔 코스프레를 한다는 건 그리 진실된 행동은 아니었다라고 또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가끔은 아, 나도 별 수 없는 그냥 그 정치적 인간이구나 그런 생각도 많이 했고요. 좋게 얘기하면 사회성이 있는 인간, 나쁘게 얘기하면 그냥 정치적 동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런 부분을 좀 참회를 해보고요. 저도 주변을 두루두루 널리 보려고 했는데 제 삶이 너무 힘들다 보니까 주변에서 저에게 도움을 청했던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많이 무시하곤 했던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이나 행동을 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후배들이 저에게 도움을 청했을 때 특히 업무적인 거, 직무적인 거와 관련해서 조언을 청하거나 제가 이렇게 좀 더 잘하고 싶은데 선배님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렇게 할 수 있나요? 물어보면 도와주는 척 하면서 도와주지도 않고 정말 생각해주는 척 하면서 그렇게 많이 생각해주지 않고, 왜냐하면 나는 그런 게 있었죠. 나한테 뭘 제대로 알려준 사람은 진짜 많이 없는데 제가 정말 단언할 수 있는 거는요, 저를 어떤 제대로 가르쳐준 사람은 많이 없어요. 제가 17년 동안 여러 회사 다녔잖아요. 근데 저를 선배님들께서 이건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라고 하나하나 정말 아카데믹하게 스승이라고 부를 만한 선배님들이 많이 계시진 않아요. 제가 너무 대가리가 큰 채로 회사를 옮겨 다녀서 제가 부담스러우셨을 수도 있고요. 얘는 얼추 그냥 뭐 대충 하는 것 같은데 내가 얘 가르쳐서 뭐해 이런 생각을 그 선배들도 했던 것처럼 저도 제 후배들을 생각하진 않았나. 그래서 좀 미안하죠. 돌이켜보면 더 잘해줄 수 있었고 더 많이 알려줄 수 있었는데 제가 제 입에 풀칠하기 너무 바쁘기도 했고요. 저한테 뭔가를 도움을 청하는 시기가 정말 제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그 아까 처음에 언급했던 회사에 있는 극소수의 쓰레기 같은 방송국 놈들에 대한 어떤 스트레스가 너무 막심하니까, 야, 나 뭐 알려준 사람도 제대로 없이 내가 이렇게 컸는데 너 알아서 커봐라. 너 알아서 혼자 잘 자라봐라. 네가 잘할 수 있나? 라는 마음도 심지어 하면서 얼추 대충 알려주고 막 이랬던 거는 사과드립니다. 예, 되게 많은 사람들이 스쳐 지나가는데요. 실명을 언급하기엔 좀 그렇고 후배님들에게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더 잘해드릴 수 있었는데 제가 또 막상 이렇게 둥지 없이 보따리 장수를 하다 보니까 그 시절이 또 많이 그립기도 해요. 그 친구들이랑 하하호호 웃으면서 같이 회사 욕도 좀 하고 같이 회사에 있는 방송국 쓰레기 같은 놈들 욕도 좀 하고 그러면서 술잔을 기울이던 시절이 그립기도 한데요. 이제 와서는 좀 많이 다짐을 하죠. 내가 밖에 나와서 이렇게 혼자 독립적으로 활동을 해보니까 니네도 나오면 나처럼 할 수 있다. 내가 뭐 대단한 성공을 이룬 것처럼 얘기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나와 보면 할 게 참 많다. 그러니까 니네 안에서 너무 고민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는 얼마든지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혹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언제든지 뭐 후배들 중엔 연락 줬으면 좋겠고요. 아, 너무 오랜 기간 연락을 안 했는데 영식 선배 되게 힘들어 보이는데 이제 와서 막 뒤늦게 연락하는 건 너무 염치 없어 보인다. 뭐 이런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요. 진심이에요. 더불어 뭐 미안하기도 하다 이런 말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이 얘기를 좀 이어나가야 되는데 많은 후배들한테 너무 꼰대같이 굴었던 건 맞아요. 아까 제가 당신들을 챙기지 못했던 부분들이 많았다. 더 세심하게 챙길 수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도 보여지는 저의 자세가 선배로서의 어떤 자세, 동료로서의 자세가 굉장히 시크하고 차갑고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닌데, 그죠? <laughs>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너무 꼰대같이 굴었던 것 같아요. 아마 이 얘기하면 누군지 다 알 텐데요. 제가 어떤 회사를 다닐 때 충분히 어떤 일을 나눠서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 어디 너 잘하는지 한번 해봐라 라는 식으로 완전 방치하고 방임했던 적이 있어요. 파트너인데도 불구하고. 예, 뭐 당연히 여성분들이겠죠? 미안합니다. 근데 그때는 진짜 되게 힘들어가지고요. 저도 여러분들을 제대로 챙겨야 되는 거는 제가 챙겨야 된다는 생각을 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어차피 니네도 뭐 대가리 클 만큼 큰 애들이고 알아서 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마인드가 좀 있었는지 거칠게 좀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냥 한 마리의 뭐 소 마냥 말 마냥 풀어 헤쳐놓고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봐라. 어디 한번 잘하나 보자. 이제 이런 식으로 지켜봐 놓고 대단히 큰 잘못을 하면 이때다 싶어가지고 혼내키기도 했고, 이제 그런 게 참 미안하네요. 소인배였어요. 되게 소인배였고요. 사람이 그렇게 뭔가 통이 큰 사람은 아니고 되게 좁고 narrow mind였던 시절이 있었네요. 지금에 와서 보면 다 옛날 일인데 그때 혹시 저한테 상처를 받았거나 박영식 이 새끼도 완전 개꼰대 새끼네 막 이런 생각을 단 한 번이라도 하게 만들었다면 여러분들의 잘못이 아닙니다. 저의 잘못이고, 제가 사실은 뭐 지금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뭐 박영식 얘가 얼마나 많이 방송을 했길래 그 같이 방송하는 동료 파트너들 얘기를 하나 할 텐데요. 제가 옆자리에 앉혀놓고 같이 방송을 했던 여자 앵커들, 여자 아나운서들이 수십 명이 넘어요. 진짜 수십 명입니다. 수십 명. 그렇기 때문에 동기가 아니고서는 대부분의 후배들 혹은 심지어 선배님들마저도 제가 막 그렇게 나이스한 파트너는 아니었을 거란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이 자리를 빌어 또 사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제 1차적으로 이렇게 반성을 하고 나면 두 번째 참회의 기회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생각나는 건 사실 이 정도예요. 뭐 그거보다 더 잘못한 것도 있었겠죠. 누군가를 음해한다든지 누군가를 뒤에서 뒷담화한다든지 이거는 솔직히 안 한 사람들은 별로 없잖아요. 근데 다만 저는 특별히 아까 얘기했던 남을 괴롭혔던 사람이거나 그 상황이 부당하고 누군가 나한테 도움을 요청했는데 도와줄 길이 없으면 그렇게 남욕을 했더랍니다. 저도 작은 mouth는 아니고 big mouth이면 분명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와이프가 항상 저랑 이제 10년째 넘게 살고 있는데요. 걱정하는 게 여보는 다 좋은데 남 욕을 하더라도 그 욕이 이제 응당 합당하고 합리적이더라도 그럼 좀 줄여라. 너무 레파토리가 반복되다 보니까 감정 소모도 심할 뿐만 아니라 그게 언젠가는 다 소문이 난다. 그러니까 그게 맞는 비판이라고 하더라도 너한테 좋을 게 없다. 그만해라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와이프 말도 맞죠. 세상에 아내 말을 안 들어서 손해볼 장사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도 요즘에가 아니라 예전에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었고요. 사귀던 시절에도 그랬고 결혼 이후에도 그랬고요. 지금도 방송국 놈들 컨텐츠 하는 거 되게 걱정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그 알려져야 될 가치가 있는 스토리라고 봐요. 그래서 아마도 아직까지 그 예전에 아랑이라는 커뮤니티가 있었어요. 언론인들의 카페 아랑이라는 게 있었고, 뭐 아나운서 아카데미 혹은 뭐 기자가 되고 싶은 분들, 앵커를 꿈꾸는 분들, 뭐 언론사 취업 이런 거 많이들 꿈꾸시잖아요. 근데 제가 여러 가지 것들을 알려드린 이유는 일반 회사보다도 여러분들 기대보다 더 못할 수도 있다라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 핵심 포인트예요. 언론사라는 집단은 굉장히 양심적일 것 같다라는 게 얼마나 큰 착각인지를 아시게 되는 순간은 일단 들어가 보셔야 알기 때문에 남들한테 뭐 많이 들으시겠습니다만 저로 인해서 그런 정보들을 사전에 접한다는 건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나쁠 건 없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좀 과하게 뭐 속어, 비속어, 은어, 이 새끼 저 새끼 해가면 욕도 하는데요. 근데 그게 저의 모습이에요. 저의 모습을 사실 감추고 싶진 않고요. 제가 원래 생겨먹은 게 이 정도라서 방송에 나가서 정치평론, 시사평론 한다고 진지하게 보여질 때도 있죠. 그건 컨셉이기도 하고 필요에 의해서 또 필수적인 거기도 해요. 어떤 나름의 공신력을 쌓아가는 그런 단계이기도 하죠. 작업이기도 하기 때문에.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 방송이잖아요. 제가 어느 순간 올해 초였습니다. 다짐을 했어요. 나 그냥 생긴 대로 살겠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겠다. 나중에 후회하지 않게 이런 거 한번 해볼까 싶은 건 그냥 다 한다. 그것도 유튜브도 그 중에 하나예요. 이런 거 해볼까 했던 거를 그냥 지금 다 하는 거예요. 결과가 어떨지 모르죠. 하지만 결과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냥 하고 어차피 후회할지도 모르는 거 하고 안 하고 후회하느니 하고 후회하는 게 낫다라는 게 요즘 저의 삶의 모토예요. 만나고 싶은 사람 있으면 다 만나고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이런 창구를 통해서 다 할 거니까 아무튼 반성과 참회도 하고 싶었습니다. 오늘 충분히 제가 반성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다만 꼭 필요한 시간이었다고 봅니다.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저의 수많은 파트너 여러분, 저의 후배 여러분, 저는 잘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시고 저 같은 그런 시행착오를 겪지 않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다시 반복하지만 저와 함께했던 시간들 중에는 저와 함께 웃고 떠들고 행복하고 좋았던 시간만 기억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더 세심하게 챙기지 못해서 미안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 좋은 밤 되시고 좋은 날 되시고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엔 더 유쾌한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